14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선적분 문제인데, 자, 항상 이제 기계적으로 우리 벡터 미적분은 기계적으로 접근하는 거야. 문제의 질문이 이제 선적분이야. 그럼 우리가 이제 벡터 장함수의 선적분 문제를 만났을 때 이제 폐곡선인지 아닌지부터 확인을 하라 그랬는데, 이 곡선 C는 지금 가만히 보면 어떤 원기둥이 이렇게 있는데 이 평면 Y는 Z는 2가 얘를 이렇게 쓱 자른 거야. 그러면 이렇게 원기둥이 평면을 자르고 지나가면 이런 경계 곡선이 생겨날 건데, 문제에서는 이 곡선의 이름을 지금부터 C라고 하겠다는 거야. 그럼 얘는 지금 폐곡선인 거지. 그러면 폐곡선에 대한 벡터장 함수의 선적분을 하는 건데, 얘는 지금 이 폐곡선의 위치가 공중에 붕 떠 있으니까 우리가 무슨 정리를 이용해서 이 계산을 해야 되는 거야? 스톡스 정리를 이용해서 계산을 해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스톡스 정리를 계산할 때 길이 두 개 중에 하나로 갈리는 거였는데, 우리가 이제 선적분을 그냥 계산을 해도 되는 거고, 또는 스톡스 정리가 뭐였냐면 이 선적분의 값이 항상 어떤 면적분의 값이랑 동일했는데 그 면적분은 curl F에 대한 면적분의 값이랑 항상 동일했다. 그러니까 이제 문제 푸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계산을 하는 건데, 그 선택의 기준은 이 경계 곡선의 위치가 XY 평면이랑 평행하냐 평행하지 않냐를 두고 얘기하는 거야. 근데 얘는 지금 경계 곡선의 위치가 XY 평면이랑 평행하지 않기 때문에 이 두 번째 계산을 해야 되는 거지. 그래서 이제 curl F가 내가 필요하니까 del 외적 F를 계산을 해보면 IJK의 round round X, round round Y, round round Z 걸어주고서 벡터장 함수 각 성분에는 Y제곱 X, Z제곱의 뭐 행렬식이 오는 거다. 그러면 얘를 계산해보면 이렇게 쓱쓱 계산하면 0이고, 쓱쓱 계산하면 얘도 0이고, 마지막으로 Z 성분 쓱쓱 계산하면 1 더하기 2y, 얘가 curl F가 되는 거고, 여기서 m 벡터는 이 평면의 법선 벡터를 바로 읽어주면 0, 1, 1이니까 여기서 결국 curl F 내적 NDS는 뭐랑 같아지는 거야? 이중적분으로 바뀌게 되는데, 여기서 curl F는 0, 0, 1 더하기 2y라 그랬고 내적 0, 1, 1을 갖다 쓰면서 dx, dy 하고 써주는 거지. 그러면 얘는 결국 1 더하기 2y를 갖다가 이중적분하라는 거고, 여기서 얘를 갖다가 더하기로 연결된 항을 찢어주면 da 더하기 2배의 integral yda 하고 쓸 수 있지. 근데 여기서 얘네들이 각각 의미하는 바는 이 첫 번째 식 같은 경우에는 영역의 넓이 얘기하는 거고, 두 번째 식은 2 곱하기 y의 무게중심 좌표에다가 넓이 곱한 걸로 쓸 수가 있겠지. 근데 여기서 영역이 누구냐면 얘를 xy 평면에 정사영시키게 되면 결국 요 놈이 될 테니까 요 덩어리의 정체가 반지름이 1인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중심좌표는 0,0이고 넓이는 파이기 때문에 쭉 대입해주면 파이 더하기 중심좌표가 0이기 때문에 이 덩어리는 사라지고 이 문제의 정답은 그냥 4번이 되는 거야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헷갈리는 부분이, 아, 이거 4번이 아니네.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시계 방향이래지. 그러니까 마지막 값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서 1번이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좀 이제 생소한 표현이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, 자, 이게 항상 이제 좀 헷갈리게 하는 부분인데, 이거는 마치 아래로, 그러니까 이건 내 느낌이야. 아래로 볼록을 보면서 위로 오목하다 얘기하는 거랑 약간 100% 똑같은 느낌이거든. 그러니까 본인들이 기준을 하나 제대로 정해놓고 나서 표현이 하나 틀어지게 되면 거기서 마이너스를 항상 붙여주면 돼. 그러니까 항상 올바른 표현은, 자, 인간은 오만하지, 오만하기 짝이 없지. 왜 오만하기 짝이 없냐면 항상 인간은 뭔가를 내려다보기 때문이야. 그러니까 뭔가를 내려다봤을 때 반시계 방향이 양의 방향. 그러니까 위에서 내려다봤을 때 반시계 방향이 양의 방향인 거고, 여기서 뭐 하나 표현을 하나 틀게 되면 거기는 항상 마이너스를 붙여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. 그러니까 위에서 내려다봤을 때 양의 방향, 이제 반시계 방향이 양의 방향이라면 얘를 두 번 틀어놓은 표현은 어떤 표현이냐면, 뭐 예를 들어서 원점에서 올려다봤을 때 시계 방향, 이것도 양의 방향이야. 뭐 어쨌건 간에 위에서 내려다봤을 때 시계 방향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를 붙여주는 게 맞다.